안녕하세요. 저는 오산침례교회 청소년부를 섬기고 있는 고3 김소연이라고 합니다. 이번 여름에 골동과 세교 중고등학생들이 함께 다녀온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제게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의 후배들 또 친구들에게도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수련회를 가기 전에 언제부터인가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늘 새롭고 감사하는 삶이 아니라 언제부터인가 그러한 사랑이 당연하다고 느꼈고 제게 별 감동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찬양을 드리고 심지어 예배 찬양 인도를 하고 있을 때에도 내가 그 순간에만 입술로 찬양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삶에 예수님이 얼마만큼 부분을 차지하고 계시긴 했지만 솔직히 제 마음의 중심에 계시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고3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느새 제 중심에는 부족함과 불안함, 제 욕심을 채우기 위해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해도 전심으로 할 수 없었고 힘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부에서 마지막으로 가는 여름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이 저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했습니다. 나의 중심을 예수님으로 맞이하고 싶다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고 더 이상 예수님을 내 삶의 손님이 아닌 주인으로 맞이하고 싶다는 다짐을 하며 수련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청소년 수련회는 예수의 숲을 거닐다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다른 수련회와는 달리 지루한 성경의 이야기만 듣는 것이 아니라 재미있는 게임을 통해서 신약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과 그분의 가르쳐 주신 것들을 배웠습니다. 머리로서만 아니라 시각이나 청각 이런 5가지 감각들을 통해서 입체적으로 성경을 배울 수 있었고 그 다음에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도 열정적으로 또 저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예배 때 전도사님들의 말씀을 통해 제가 드리고 있던 예배에 대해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예배가 아니라 자신들의 기쁨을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제 모습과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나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싶다고 간절하게 기도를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청소년부 마지막 수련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겠다는 다짐의 출발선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련회가 끝난 일주일을 보내면서 저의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회복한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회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내 안에서 온전히 일하실 수 있도록 저의 부족함과 교만함들을 예수님께 의지하는 모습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직 머리로만 깨달은 것이지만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며 삶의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그리스도인 김소현이라는 값진 이름을 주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